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기업 정보를 읽어주는 껄무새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비타오백으로 유명한 광동제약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제가 껄무새TV 유튜브는 상장기업의 정보를 일반 직장인이 요약해서 정리해놓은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만든 자료들은 좀 채널 커뮤니티에 리스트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어, 일단 이 회사는 육십삼 년 시월에 한방과학화를 창업 이념으로 해서 의약품 개발 기업으로 설립이 되었대요. 서울 본사와 경기도의 이제 식품 공장 및 케이지엠피 공장을 이제, 어, 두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한방 감기약, 그러니까 쌍화탕류, 그 다음에 우황 청심원 등의, 어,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오티씨 사업부가 하고 있고요. 오티씨는 약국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약국 사업부가 하고 있고, 항암제 등은 전문 의약품 사업부에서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통사업부에서는 비타민C, 비타오백과 강동 옥수수 수염차 이런 것들 판매하고 있는데, 이천십이 년도에 제주개발공사로부터 삼다수 판매권을 획득을 해서 생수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어, 음료계통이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음료 회사의 이미지가 강하죠. 어, 근데 이런 부분 때문에 제약사로서의 정체성이 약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제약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오너 이 세인 최성원 대표를 이제 중심으로 경영진 세대 교체가 조금 이루어지면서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해서 바이오 투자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신약 개발 바이오텍에 투자하기 위해서 케이디인베스트먼트와 함께 세계의 투자조합을 조성한 등 좀 활발한 투-, 투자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쌍화탕과 청심원, 비타오백, 삼다수 이런 주력 제품 상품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는 있으나 지금 코로나가 좀 장기화됨에 따라서 의약품 판매 회복이 조금 지연되고 있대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매출 성장은 조금 제한적일 거라고 보지만 바이오 회사들이 이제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성과가 날 때, 어, 기업 가치가 조금, 어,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현주가 칠천사백삼십 원 기준에서 시가총액은 삼천팔백구십오억 수준이고요. 어, 지금 지분현황 보시면 이제 최성원 대표님이 계시거든요. 최성원 대표님이 육 점 오구 퍼센트 지분 가지고 있고, 가산문화재단에서 오 퍼센트, 광동생활건강이 삼 점 영오 퍼센트, 어, 그리고 이제, 어, 투자회사에서 십 점 사구 퍼센트, 자사주가 이십일 점 육삼 퍼센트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삼 년 매출 추세상은 이천십팔 년이 일조 천팔백이억, 이천십구 년이 일조 이천삼백팔십삼억, 이천이십 년도에 일조 이천사백삼십팔억 수준이고요. 또 최근 삼 년 영업이익 추세현황은 이천십팔 년이 삼백삼십구억, 이천십구 년이 사백십팔억, 이천이십 년도 사백육십육억 수준입니다. 또 최근 삼 년 당기순이익 추세현황은 이천십팔 년이 이백이십억, 이천십구 년이 이백이십칠억, 이천이십 년도 사백오십육억 수준이고요. 이 비타오백이 지금 이렇게 생긴 거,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먹었던 비타민 음료가 이 광동제약에서 만든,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사 위치 검색해보니까 지금 서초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하고 있고, 요게 이제 본사 사옥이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직원 현황은 지금 천육십사 명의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육천삼백사십육만 원 정도 받아가고 있대요. 중견기업이다 보니까 연봉을 꽤, 어, 주고 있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 일 년 중 최고가는 구천구백 원으로 혹시 꼭대기 물리신 분은 삼십삼 퍼센트가 더 올라야지 탈출이 가능하다는 부분이고요. 최근 일 년 중 최저가는 육천삼백구십 원으로 최저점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게 현재 주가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어, 거의 이제 좀 저점에 다가 오십이 주 최저점에 다와 있, 다가와 있는 금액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당금은 주당 백 원으로 현주가 기준에서 일 점 삼오 퍼센트 수준으로 지급이 되었고요. 어, 이 회사의 재산을 장부가로 처분하면 한 주당 만 천구백육십육 원 정도 돌려받는데요. 그러니까 회사가 보유한 장부가의 재산과 현주가의 금액 차이가 영 점 육이 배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지금 주가보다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평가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어, 그리고 이제 주당 순이익은 칠천사백삼십 원 물건을 팔아서 이백삼 원씩 수익을 내고 있는 구조인데, 현재 시가총액인 삼천팔백구십오억을 순이익으로 모은데 약 삼십칠 년 정도 걸린대요. 이 정도면 장사를 그래도, 어, 꽤 하고 있는 편이다. 지금 주가에 비해서 장사가 조금, 어, 그래도 되는 편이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잘 되는 편은 아니어도 그래도 평타 이상은 치고 있다. 어, 중간 이상 정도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차트 보면은 주가가 좀 올라줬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삼다수 이제, 어, 필터 문제로 이제 인천에서 이제 물 문제가 있을 때 이슈 됐던 적이 있고, 그 후로 좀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저점을 좀 계속 갱신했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역배열이 만들어지다가 지금 정배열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 저점도 지금 올라졌고 이제 쓰리바닥 정도 찍어줬다 보니까 이 정도에서 이슈와 거래량을 좀 만들어주면은 그래도 조금 어, 희망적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기업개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육십삼 년 시월에 국민보건과 삶의 질 향상시킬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팔십구 년 십이월에 어, 코스피에 상장됐다고 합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쌍화타류, 우황청심원, 코포랑, 베니톨, 비타오백, 광동 옥수수 수염차 등이 있고 이천십이 년도에 삼다수 판매권을 획득해서 생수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제약산업이 전문의약품 위주의 시장으로 재편되는 추세에 따라서 전문의약품 시장에서 기반을 확보하기 위해서 알앤디와 영업력 등 핵심 분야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광동제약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제가 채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